네, 우선 그럼 사주 각각 두 개 제공해 드릴게요.
어, 어,
첫 번째 사주 천구백오십칠 년 일월 이십팔 일 김동연 후보이고요.
음,
두 번째 사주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육 일 김은혜 후보입니다.
어,
이 두 분은 이제 경기도지사 네, 후보들이거든요.
아, 예.
누가 될까요?
김동연 씨가 되겠다.
네?
김동연 씨가 되겠어요.
아, 그래요?
아, 이 정유생의 일월 스물여덟 날이라 그 김동연, 김씨의 도나는 어, 이 이제 나라 대주님이잖아요. 이 저 지금 경기도 도지사 후보시죠. 이, 이 두 분이 다. 그리고 신해생의 정월 초열셋 날이라 김은혜, 김씨의 도나는 우리 안당한 기주님은 두 분의 사주를 놓고 보자 하면 김동연 어, 후보자님이 더 의외로 앞서 있어요. 예, 이게 모든 그 만물이 지금 신령, 신령님이 하시는 말씀이 만물이 생동하니 우리 김씨의 도나는 자손은 올해 시작으로 사 년, 오 년 이분은 감투요.
음,
그러니까 머리에 감투를 쓰고 어, 행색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나라 일을 좀 도맡아서 하지 않을까. 그래서 이분이 어, 완벽한 자, 그 탄탄한 궤도를 밟고 올라온 그런 기운으로 들어서서 보여요. 이분은 차후에 이제 대통령, 이제 지금 나이가 어, 만만치 않으신데 대통령 후보감에도 이름을 거론하고 올라갈 수 있는 사주를 지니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운수를 본다면 이분은 머리에 감투를 꼭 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신해생의 정월 초열셋 날이라 김은혜, 김씨의 도나는 우리 안땅 교주님은 무엇이 부족하지는 않아. 제로 잔, 잰 듯한 너무 완벽함. 이 완벽함 속에서 이분이 조금 인심을 잃는 형국이에요. 지나치게 어, 박학다식하고 똑똑하시고 어, 갖고 있는 것이 넘칠 정도로 풍부하세요. 그래, 그래서 역으로 이분이 어, 좀 밀려나는 그런 형국이에요. 그러니까 이분들이 당이 같아요?
달라요.
음, 여기는 저기 있죠. 국민의힘 김은혜 씨는.
예, 맞아요.
어, 당하고는 어, 관계없이 이 더 김은혜 씨를 밟고 김동연 씨가 올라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어, 확연한데요.
음,
네.
김동연 후보에게 그 대통령감의 어떤 기운?
음, 음, 음. 있어요.
아, 있어요?
있어요. 지금 이 김동연 씨가 저는 이제 사주만 보는 사람이니까요. 이, 이 정치 활동이 잠시 멈추었다가 시작을 하셨는지 저는 좀 그게 의문이 드네요. 왜 대통령 후보에 어, 입문을 하지 않았을까?
어, 상당히 길한 기운을 갖고 계신데, 그러면, 그러면 그동안 그런 그 때가 아니어서 이분이 올라서지 못했지 않았나 싶어요.
음,
그래서 이분은 때가, 지금 때가 되셨기 때문에 어, 도지, 도지사, 경기도 도지사의 감투도 머리에 쓰시지만 대차 후에 대통령의 언급도 충분히 나오실 수 있는 그런 분이세요.
음,
근데 이렇게 사주를 놓고, 사주 여덟 자를 놓고 또 성함을 놓고 보면 자꾸 김은혜 씨가 작은, 이렇게 작게 보이고, 어, 김동연 씨가 좀 크게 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김동연 씨가 자꾸 김은혜 씨를 밟고 올라서는 것이 보여요. 장벽이야. 그러니까 김은혜 씨가 그 장벽을 뛰어넘기가 참 어려울 듯해요. 그래서 이분에서 기운이 강하다는 거죠.
음,
그래서 이분은 너무 반듯하면서도 어, 예리한, 예리한 촉을 갖고 있는데요. 그렇게 표현을 잘 안 하세요.
음.
그래서 적이 좀 적지 않을까 싶어요. 상대를 정치라는 것도 상대를 찌르고 상대를 자꾸 공격하고 그 상대의 비방도 따라오고 그래야지 그 자기가 또 본인이 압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정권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이분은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고 주변에, 주변이 굉장히 온화하고 잔잔하게 들어서서 보이거든요. 품격, 인격, 응? 명예 다 지닌 걸로, 지닌 걸로 들어서서 보여서 어, 올해 지방선거에서는 이분이 우세하지 않을까 싶으네요.
근데 이렇게 선생님께서 이렇게 점을 쳐주실 때 그게 또 반대로 그렇게 엇나갈 수도 있는 건가요?
네. 반대로 엇나갈 수 있는데 지금까지 경우를 보면 반대로는 엇나간 건 없어요.
어. <laughs> 어.
<laughs> 네. 근데 제가요, 이 김은혜 씨 하나만 딱 놓고 봤을 때 참 아깝다. 이분이 됐으면 좋겠다.
음,
저는 이유, 아무 이유도 없이 그런 마음이 신에서 들어왔는지 인간에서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아니면 여자라서, 아니면 이분이 똑똑하니까 좀 바르니까 이런 마음인지 모르겠지만 김은혜 씨가 됐으면 좋겠다는 그냥 막연한 그런 좀 응원을 하게 되더라고요.
음,
그런데 이 두 분을 놓고, 근데 한 분 한 분 사주를 보게 되지 딱 둘을 같이 놓고 사주는 안 보잖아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둘을 놓고 보니까 김은혜 씨가 너무 애기와 같아.
음,
음, 예, 참, 음, 신생아라고 표현하기는 그러지만 애기와 같고요. 김동연 씨는 그 오빠처럼 <laughs> 누워있는 애기 오빠가 이렇게 다독거리는 <laughs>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. 근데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눈으로 보이고 들리는 것은 그러합니다.
음.
그래서 김은혜 씨가 어, 뭐, 자, 뭐 상황이 바뀌어서 또 이분이 이 당선이 된다 해도 제가 보는 견해는 김동연 씨가 조금 어른 행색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
좋네요. 네, 열심히 마무리할게요.
됐습니까? 예.